오, 저 장난 아닌데? 되게 생각보다 가파른데, 엄청?
계룡산 같은 건 낮잖아. 계룡산은 가운데 내려올 때 내려올 안 내려가.
음.
안 보여. 안 보여? 본인이나 떨어지지. 빨리 봐. 중간 시간에 늦, 늦는 거 아니야?
소리도 안 들려.
어떨 때는?
여기 너무 캄캄해지면 막 양말,
이따 규수야, 내가
네.
양말 튀는
네.
구백육십 계단이라고 했냐?
네, 네, 구백육십 개.
내가 열, 열 개를 뛰어서 올라가는 걸 보여줄게.
응. 열 개요?
열 개만.
아. 그러세요?
구백 계단, 구백 계단. 어, 구백오십 개는 네가 뛰어.
그러세요. 제가 열한 개 보여드릴게요. 예?
<laughs>
<laughs> 네. 저는 그냥 학을 뛸게요, 그냥.
계단은 진짜 이게 올,
<laughs> 공장님, 저는 그냥 학을 뛸게요, 학을. 예.
못 뛰어 올라가. 근육이.
<laughs>
막 여기서 땡겨.
아, 재밌구나, 여기 진짜. 아.
어, 어디 당겨?
예?
벌써 우리도 쳐졌어.
예?
우리도 쳐졌어.
예, 그러게요.
엄청 그
엄청 빨리 가는데?
우리도 처지고, 지금 뭐, 몸도 마음도 처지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 이거 너무 내려갔는데? 이렇게 내려갈 줄은 몰랐어요.
간다.
어.
아니, 도대체 계단 어디 있어?
아, 계단이니까 안 보여요, 계단이. 이쯤에서 보여야지. 아, my God. 어. 아, 계단 왔네. Oh my God. 오. 아, 이거로 구백육십, 와. 장난 아니네.
근데 뭐 오십 개마다 어, fifty 라벨마다 카운트 fifty fifty 어, 카운트. 여기는 이제 이게 한 오십 개 되는데 별거 아닌데 이제 갈수록 힘들어져. 내려서 뛰거나 그러면은
네.
근데 여기서 가면서 left left하고 여기 하면 반대로. 상준이 형님,
아니, 언제 올지 몰라요.
상준이 형님하고 누가 한 명 빠졌나?
동안이요.
동환이요.
동해?
같이 와요.
여기 찾겠지?
예, 내려오면 여기.
어쩔 수 없어. 일 분만 있다가 얘기하고, 여기 어차피 내가 봤을 때 꼴찌야.
형, 화이팅 한번 해요. 올라갈 때까지 찍을 거예요.
여기 뛰거나, 뛰거나 하면은 헥헥거려 힘들어.
올라갈 때까지. 예.
그래서 천천히 페이스 유지하면서
슬슬 페이스 유지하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천천히.
여기, 여기 누가 뛰어야 약속
계단. 응.
열 개, 열 개 뛰세요, 빨리, 공장님.
열 계단만 힘들어, 열 계단.
음.
빨리 뛰세요, 빨리. 저는 학을 뛸 테니까.
여기 어떻게.
근데 여기 우리 보면은 공장장님이나 나, 가순, 누구지? 어, 응.
싫어요.
이런 사람들이 좀 어울리지, 랑카 반지 기술 안 어울려. 이 무거운 사람. 우리 여기 딸내미하고 아들내미는 여기 뛰어다녀.
빡세요? 진짜? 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도 일 등이야.
우와.
다 따라잡을 수가 없어.
오. 우와.
몸 가벼운 사람들이 계단을 이 그 중력의 법칙 때문에 많이 밀려 때문에.
우와. <laughs> 갑자기, 갑자기 과학 시간으로 왔는데.
형준 형님!
달리 왔어요.
예, 갑자기.
동원아!
일 분 안에 못 올 것 같은데요?
예. 만유의 법칙하고 중력의 법칙.
한참 들어야
아.
그냥, 그냥.
야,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이거 구, 구백 개면 장난 아니겠다.
반지하고 기수가 좀 기다렸다가 길만 해주고 길도 잊어버릴 수도 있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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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만 딱 해주고 찍어주고 와라, 와. 우리가 내가 꼭대기에서 기다리려고 그러는데 너무 저 오래 기다리기는 하지 말고 딱 십오 분만 기다려주고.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는 먼저 가죠.
아, 신발만 이거 아니었어도, 하, 아쉽네.
아, 야, 페이스 좋게 해야 돼.
신발만 이거 아니었어도, 아, 예.
진짜 별거 아니야. 알고 보면.
예.
근데 그 농다리 무게 나가는 사람들한테 힘들어.
조심히 가세요.
절대 안 돼, 여기.
조심하세요. 짜이찐! 짜이찐! <laughs> 짜이찐!
야, 야.
<laughs>
동원이하고 안 오는데?
전화를 한번 해봐, 전화를.
다시.
어.
유치한테 전화 한번 해봐. 아까 목소리 들렸는데?
근데 형, 지금 우리가 뭐 그렇게 막 엄청 달려서 멀리 온 건 아니에요. 여기 어디 있을 거예요, 지금.
아, 꺾을 때 소리는 들렸었는데.
그러니까.
보인대, 보여.
상준이 형!
보인대, 여기서.
보여요?
저기서 지금 보인다고, 저기.
아, 그 여기 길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어차피 형.
어, 여기 오네, 여기.
예. 상준이 형! 빨리 와요! 슬슬 가지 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슬 걷다 보면 돼. 이게 이제, 백 계단 걷고 한 번 쉬고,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이거는 진짜 지구력이다. 이거는. 왜냐면, 체력이 형 서서히 빠지잖아요, 이거는. 다른 거 막 이렇게 안 좋은 지형을 걷는 것처럼 신경 써야 될 게 없고, 이건 오로지 운동이래, 그냥.
이게 끝까지 한 방에는 못 가거든.
지구력, 예. 그렇지.
이게 거의 한 삼십 분 거리면 한 방에 가는데, 중간에 이제 한번 풍경을 보고, 한 오백 계단 간 다음에.
음. 예. 아. 운동하던 사람들은 서서히 천천히 지구력으로 가겠다.
아니, 매번 예전에는 이제 걸을 때는 잘했지.
음.
이런 게 저기, 인천에 이런 산이 있거든.
어. 예. 이거 행군 생각하면서 가면은, 음, 와, 씨.
거기도 천, 천계단이 돼, 천계단.
장난 아닌데.
지금 체력이 떨어지니까.
음.
와. 근데 진짜 이거 얼마 만에 나와가지고 맨날 운동하다가 하체 운동 하지도 않고 하다가.
힘든데 상준이 형도 안 되겠는데.
어우. 내가 생각할 때 벌써부터 힘든데, 이거. 상준이 형 되겠나, 와.
여기 이제 팔백오십 개 남았어. 팔백오십 개.
팔백오십 개. <laughs> 여기서부터 팔백오십 개. <laughs> 예.
아, 여기 백 개다, 백 개.
오카이, 좋아요. 지금 풀로 찍고 있습니다, 풀로.
야, 오늘 도가니 나가면 내일 일 못한다.
아, 장난 아니네, 근데 진짜. 어.
얘기하면서 올라가면 금방 올라가.
그렇죠. 힘이 들어서 문제지. <laughs> 얘기하면서 올라가면 금방 올라가죠, 그렇죠?
와, 이제 오십 개 더 올랐어.
예, 힘이, 힘이 들어서 문제지. 아이고.
이게 계단이 몇 개라고 했지? 구백사십 개?
구백육십 개인가?
아이씨.
장난 아니지, 구백육십 개는. 근데 서서히 쉬면서 올라가면 올라갈, 올라갈만 하겠다, 이거. 훨씬 뭐. 웬만한 남자들은 다 올라가겠는데.
그래도 기수가 많이 올라왔어.
예. 형, 이제 이십분의 일이에요. 이십분의 일, 이제. 와, 경치는 죽이네.
야, 이제 그만 찍어, 형은.
어, 경치가 좋다.
취해서 얼굴 빨개.
예. 이따가, 이따가 한 오분의 사 지점에서 찍어드릴게요.
어, 백 계단.
아, 진짜 자신과의 싸움이다, 이거. 와.
평생 운동 좀 해야겠구만.
<laughs> 운동 좀 하라고, 롤라 좀 타고.
운동 해야겠어.
운동하라고. 아, 나 요새 롤라장 다니는 게 조금 좀 효과가 있는 것 같네.
술, 담배 먹는 거의 힘들어.
우와. 백오십이에요? 껌이네. 에이, 껌이요, 뭐. 그 정도. 에이, 뭐 이 정도쯤이야, 뭐. 안전화만 아니었어도, 아, 진짜. 음. 와.
아, 풍경은 멋있다. 근데, 진짜. 와. 풍경은 멋있어. 풍경. 에이, 괜찮아. 응? 이백. 이백. 아, 양발. 아, 음. 어, 흥분하는 기분이다, 진짜. 와.
아, 이백오십,
사분의 일 왔네, 사분의 일.
오십오 가면은 딱 쉬어야 돼.
예, 예, 사분의 일 왔어.
호주가 어딨어?
아이고.
조심해야 돼, 이제 이러다가 뒤로 불렀어.
그러니까 휘청하면, 휘청하면은 뭐, 저승에서 봐야지.
그러니까 이거 진짜.
와, 풍경 끝내주, 와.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올라가기 좋다니까.
이야, 여기에서 드론 띄우면 진짜 멋있겠다. 와. 대박, 대박, 대박.
어, 근데 저기, 저 사람 지나다니네.
우와.
이게 바깥, 바깥 정상이야.
장난 아니다.
이쪽에도 정상이 있어. 이쪽으로.
우와.
저쪽에서 이쪽을 보면 계단 올라가는 게 보이거든요.
어?
음.
뭐야, 꽃 같은데?
아까 그런데요. 아까 그 우리 있던데 그런 데처럼 넓은데. 예. 닭싸움 했던데 그런 데처럼. 거기 아닌가?
어디가?
에이.
저기 앞에요. 거기 아니에요?
장난쳐? 여기 앞에?
예, 예.
우리가 왜,
아닌가?
여기 앞에 거의 뭐 묘지식으로 만들어놨는데 지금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아, 아, 그래요? 아니, 그 앞에. 이게 형 멀리서 보니까 쩔로 쭉 뻗은 건 우리가 가늠을 잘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위에서 보면 넓을지 모르지.
이쪽은 아니야. 우리 저, 저쪽으로 내려가, 저쪽으로.
음. 아, 그쪽인가?
어.
어, 차도, 차도 올라가요, 차도.
저쪽에서 왔, 저쪽에서 왔잖아.
야, 씨.
저쪽, 저쪽 뒤로 가서.
방향 감각을 상실했어, 이제. 어디, 어딘지 모르겠어, 진짜.
아, 우리 저번에 한번 올라봤으니까, 내려가는 방향 이렇게, 저기를, 즉, 저기로 해서 쭉 내려가면 바로, 바로거든.
아, 어, 어, 아.
우린 돌아서 왔어, 이렇게.
한 칠백 개나 남았네?
음, 금방이요.
어, 몇 개 안 남았어.
형규 형,
금방이지, 뭐.
나이샷 이백오십 개.
몇 개 안 남았어. 칠백 개.
딱 끊으시면 출발하자고.
이렇게.
가시죠, 가뿐하게.
여기서,
백 개로 가시죠.
여기서 뒤로 넘어가면 거의 끝이에요.
여기 계단이 낮네. 여기 계단이 낮아.
어, 낮다. 어, 여기, 오, 이런 데서, 오, 이런 데서 페이스 올려야 되겠는데?
이런 거는 두 계단씩.
그렇지, 그렇지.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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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 오, 여기는 상당히 낮네.
삼백 계단.
그러네.
삼백 계단 금방이야.
오,
이런, 또 이런 맛이 있네.
삼백오십까지 가야 되겠네.
어, 지금 삼백 개.
삼백오십으로 가야 돼.
음.
여기도 없지 않아.
음.
여기 삼백오십이에요. 사백오십, 사백오십.
사백 고지. 아니, 우리는 이러고 있는데, <laughs> 여기 맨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저한테 뭐야? 그러면서. 뭐 사백 고지에서 막 오버하고 있어. 막 그런 거 아니야? 아이고. 멋있네. 끝내줘, 끝내줘. 오, 오. 야.
여기 절반이야, 여기 절반. 아, 여기 절반.
와. 멋있어, 멋있어. 핸드폰으로 찍을까? 오. 아, 진짜 안전화가 무겁다. 안전화가 무거워. 안전화, 안전화.
시간은 반 왔는데, 체력적으로는 삼분의 일이 왔다고 생각하면 돼.
예. 예.
앞으로 좀 가파르고, 가파르고, 오, 좀 쉬었다고.
안전화가 진짜 무겁다.
무겁지.
평상시에 일할 때 못 느꼈는데, 무겁네요.
근데, 음료 하나 필요?
감사합니다. 시에, 시에. 아.
사람들이 내가 먹어라.
예. 괜찮아요. 예, 감사합니다. 내 죄를 사노라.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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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세요.